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시편 95편입니다. 누구나 인생 중에 성장하고 발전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제자리에서 머물고 있거나 정체되어 있는 사람은 성장하지 못하는 것이죠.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잠시 머물러 있을 뿐인데 뭐가 문제냐고 반문할 수 있어요. 하지만 빠르게 변하고 있는 세상 안에서 가만히 있는 것은 자연스럽게 퇴보되는 상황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대가 변함에 따라 속도감 있게 발전해야 변화를 또한 성장을 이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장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중요한 방법 중에 한 가지가 실패를 통하여서 성장을 배우는 것입니다. 사람은 모두 불완전하기에 실수하는 것은 당연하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하는 사람은 자신의 실패와 실수를 통하여서 뉘우치고 반성하여 다음에는 반복된 실수를 범하지 않음으로써 성장의 원동력을 삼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은 수많은 사람들의 실패담을 담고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잘못된 모습까지 우리에게 솔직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못된 길을 걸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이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반면교사 삼는 것은 좋은 모습인 것이며 더 나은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고 지혜로운 자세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시편 95편의 시인도 과거 조상들의 잘못된 모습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조상들의 실패한 모습을 떠올리며 우리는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말자라고 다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인생으로 살자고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시편 95편의 시인입니다. 본문의 시인이 가져온 실패담은 민수기 20장의 므리바 사건인데요. 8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아멘. 민수기 20장의 므리바 사건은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서 물을 주겠다 선언하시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영혼들을 다 모두 반석 앞에 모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세에게는 반석을 향하여서 명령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그냥 반석을 향하여서 반석이여 물을 내라 라고 하면 간단하게 반석에서 물이 나는 상황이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니까요. 그런데 민수기 20장의 시점은 출애굽 40년을 거의 마감하는 시점으로서 자신들의 부모 세대와 똑같은 모습으로 변함없이 원망과 불평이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면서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못하고 인도함을 믿지 못하고 계속 원망스러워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너무 미워했어요. 얄미워했어요. 그래서 반석에게 명령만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급기야 자신이 가지고 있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쳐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린 모세를 가만두지 않으셨습니다. 네가 백성 앞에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모세를 징벌하시죠. 즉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영혼들에게는 조금 다른 잣대로 모세와는 좀 다르게 대하고 계십니다. 목이 마른 백성들에게는 반석에서 물을 내어 주시고 그들에게 목을 축이는 은혜를 허락하셨어요. 므리바 사건은 많은 교훈들을 말하고 있지만 그중 두 가지의 교훈을 언급한다면 첫 번째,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입니다. 하나님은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이스라엘 영혼들에게 또 죄를 짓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진노를 단 한 사람 모세에게 쏟아붓고 계십니다. 단 한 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다 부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공의와 진노를 리더였던 모세에게 고스란히 쏟고 계세요. 두 번째 므리바 사건에서 하나님이 주신 교훈은 뭐예요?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끝없이 불평과 불만을 터뜨리는 이스라엘 영혼들에게 하나님은 물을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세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묻어나고 있는 것이 므리바 사건인데, 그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감사하며 복되게 살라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허락하신 것이죠. 오늘 본문의 시는 이 므리바 사건을 통하여서 모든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갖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백성으로서 올바른 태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함을 잊지 말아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죠.
1절 말씀이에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아멘. 본문의 시인과 백성들 앞에는 반석이 있습니다. 이 반석을 볼 때 므리바 사건을 기억하면서 반석에서 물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원의 반석이라고 노래하자라고 시인은 말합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여 실패했던 모습, 모세가 혈기를 이기지 못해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려서 실패했던 모습을 거울 삼아서 우리는 이 반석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노래하자는 것이 시인의 고백입니다. 리더는 혈기를 죽이고 자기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므리바 사건을 통하여서 말하고 있으며, 또 백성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며 선한 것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하나님의 은혜 기억하고 잊지 말아라고 므리바 사건을 통하여서 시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6절 말씀이에요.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아멘. 굽혀 경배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경외감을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존재를 다시 돌아보는 행위가 굽혀 경배하는 것이에요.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서 혈기를 드러내지 않고 오히려 굽혀 경배하는 사람이 되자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시인은 조상들의 실패담을 가지고 후세에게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완전하거나 완벽한 사람 절대 아닙니다. 실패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죠. 그러나 실패와 실수에 머무르지 않고 다시금 새로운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실패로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패와 실수로 교훈 삼아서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하면 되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 만들지 말고 이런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영혼, 굽혀 경배하는 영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하루를 또 허락하셨습니다. 그 은혜 기억하며 어제보다 발전된 모습으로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주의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실패하고 실수가 많은 영혼들이지만 그 실패를 거울 삼아 더 나은 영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붙잡고 돌아오라, 함께 나아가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 앞에 나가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